자, 이천이십오 년 겨울 어느 날 아침 포항 동해대로를 지나다 보면 이상한 광경이 펼쳐집니다. 오십 년 넘게 하늘을 찌르던 거대한 제철소 굴뚝에서 연기가 사라졌어요. 멀리서 보면 마치 심장이 멈춘 거인처럼 도시 전체가 숨을 멈춘 것 같은 기묘한 정적. 그리고 바다 건너 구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울릉도 사동항 선착장에는 금요일 운항 전면 취소라는 안내판만 덩그러니 서 있습니다. 발이 묶인 관광객들과 생필품을 기다리는 주민들의 한숨소리가 파도 소리에 섞입니다. 이 두 가지 장면 별개로 보이시나요? 천만에요. 이건 하나의 거대한 붕괴가 동시다발적으로 터져나오는 신호탄입니다. 산업도시의 심장이 멈추고 관광지로 가는 뱃길이 끊기는 이 기묘한 동시성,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먼저 포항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포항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당연히 철강이죠. 포스코, 현대제철, 이 거대한 철의 제국들이 오십 년 넘게 이 도시를 먹여 살렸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이 철의 제국에 균열이 생긴 정도가 아니라 아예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현대제철 포항 이 공장 들어보셨나요? 이 공장의 가동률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아세요? 십에서 이십 퍼센트입니다. 공장이라고 부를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사실상 멈춰선 거죠. 결국 이천이십오 년 오월 회사 측은 무기한 가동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이백이십 명의 직원들에게 당진으로 가라는 통보가 떨어졌어요. 여기서 잠깐, 이백이십 명이라는 숫자가 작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이백이십 명 뒤에는 가족이 있고 그들이 다니던 식당과 카페가 있고 아이들이 다니던 학원이 있어요. 한 명의 제철소 노동자가 사라지면 지역 경제에서는 최소 세 명에서 다섯 명의 생계가 영향을 받습니다. 게다가, 게다가 현대제철 이 공장의 부품을 납품하던 협력업체들은 어떻게 될까요? 포항 철강공단의 생산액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준으로 전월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감소했는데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원청이 무너지면 하청은 연쇄 도산하거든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중국입니다. 중국 내 부동산 경기가 폭삭 무너지면서 갈고지른 중국산 철강재가 한국으로 밀려들어왔어요. 가격 당연히 헐값이죠. 포항 이 공장이 만들던 형강 건설 자재 시장이 완전히 초토화됐습니다. 여기에 국내 건설 경기마저 바닥을 기면서 수요는 절벽으로 떨어졌고요. 설상가상으로 전기요금까지 올랐습니다. 전기로 방식은 전력을 엄청나게 먹거든요. 원가 경쟁력 완전히 날아가 버린 겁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포항의 또 다른 축 포스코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말 포스코는 창사 이래 처음으로 핵심 설비를 영구 폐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사십오 년 구 개월 동안 돌아가던 일 선재공장과 일 제강공장, 이천팔백만 톤의 선재를 만들어낸 역사적인 설비가 문을 닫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어요? 저가 범용재 시장에서는 더 이상 승산이 없다는 백기투항입니다. 철강산업의 저성장이 일시적인 게 아니라 구조적으로 고착화됐다는 걸 포스코 스스로 인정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결정타가 하나 더 날아왔습니다. 트럼프발 관세 폭탄이에요. 미국이 철강과 알루미늄에 오십 퍼센트 관세를 때리겠다고 나선 거죠. 미국은 한국 철강의 주요 고익 시장이었어요. 이 문이 닫히면 수출 물량은 급감하고 내수 시장에는 공급 과잉이 더 심해지면서 가격 폭락의 악순환, 포항 철강 산업은 사면 초가에 빠진 겁니다. 그럼 이런 산업의 붕괴가 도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숫자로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포항 인구는 오십이만 명이었어요. 철강산업 호황기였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오십만 명이 무너졌습니다. 심리적 저지선이 붕괴된 거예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십팔만 구천 명, 사십구만 명 선마저 무너졌습니다. 삼십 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수준으로 되돌아간 거예요. 경북 제일의 도시라는 위상, 이제 그건 과거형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인구가 빠져나가면 뭐가 무너질까요? 당연히 상권이죠. 포항의 명동이라 불리던 중앙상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아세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현지 취재에 따르면 마지막 호흡을 간신히 붙잡고 있는 상태라고 표현됩니다. 대로변 매장들이 텅텅 비어 있어요. 제가 직접 들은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중앙상가에서 이십 년 넘게 의류 매장을 운영하던 한 사장님은 이렇게 말했대요. 예전엔 금요일 저녁이면 제철소 직원들이 월급 타서 옷 사러 왔어요. 주말엔 가족들이 나들이 나왔고요. 지금은요? 주말에도 하루 종일 손님이 다섯 명도 안 들어옵니다. 임대 문의 종이만 바람에 나부끼고 권리금은커녕 월세를 깎아도 들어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치킨집, 카페, 부동산 하나둘씩 불이 꺼지고 있어요. 철강공단 노동자들의 지갑이 닫히니까 외식업, 소매업이 동반 추락하는 거죠. 저녁 회식 문화가 사라지고 주말에도 거리가 한산한 공동화 현상, 도시 전체가 텅 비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포항의 위기가 바다 건너 울릉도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포항은 울릉도로 들어가는 관문이거든요. 포항 경제가 무너지면 울릉도 관광 수요도 타격을 받습니다. 하지만 울릉도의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울릉도 주민들은 악몽 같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섬과 육지를 잇는 유일한 생명줄인 여객선이 전면 중단될 위기에 처했거든요. 무슨 일이었냐면 포항 울릉항로의 주력 선박인 하나만 톤급 뉴시다오포호가 정기 검사로 십이월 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휴항에 들어갔어요. 원래는 다른 선박이 대체항을 해야 하는데 공교롭게도 다른 배들도 전부 정비 중이거나 운항 불가 상태였던 겁니다. 약 이 주간 배 없는 섬이 될 뻔했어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아세요? 울릉도는 모든 생필품을 배로 실어 날라야 하는 섬입니다. 식료품, 의약품, 연료. 이 주간 배가 끊기면 슈퍼마켓 진열대가 텅 비고 주유소에서 기름이 떨어지고 병원에서 약이 동나요. 관광객들은 예약해놓은 숙소를 취소하고 울릉도 여행을 포기합니다. 섬 주민들은 겨울철 파도 때문에 배가 자주 끊기는데 익숙하다고는 하지만 이번처럼 아예 채 선박조차 없는 상황은 처음이었대요. 발등에 불이 떨어진 울릉군과 해양수산청이 급하게 썬라이즈호라는 배를 투입했는데 이게 문제였습니다. 삼백팔십팔 톤짜리 소형 쾌속선이에요. 하나만 톤급 대역 대형 카페리를 타다가 갑자기 삼백 톤 배를 타라는 거죠. 겨울 동해 바다가 얼마나 거친데요? 파도가 조금만 높아져도 운항이 취소됩니다. 주민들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목숨을 걸라는 것이냐고 했어요. 울릉도 해상교통 정책이 얼마나 난맥상인지 적나라하게 드러난 사건입니다. 불안한 뱃길은 당연히 관광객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울릉도 관광객은 전년 대비 구 퍼센트 감소했어요. 수치만 보면 구 퍼센트인데 현장 상인이 느끼는 체감 감소폭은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방문객들의 지갑이 닫혔기 때문이죠. 고물가에 경기 침체까지 겹치면서 식당, 숙박업소, 택시 등 관광 연관 업종 전체가 극심한 불황을 겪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희망은 없는 걸까요? 울릉도 주민들에게는 오십 년 숙원 사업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울릉공항이에요. 배 대신 비행기로 울릉도에 갈 수 있다면 관광의 판도가 완전히 바뀌겠죠. 당초 계획은 이천이십오 년 완공, 이천이십육 년 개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감사원 감사 결과가 나오면서 이 꿈이 산산조각 났어요. 먼저 개항 시기부터 이천이십팔 년으로 공식 연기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기준 공정률이 오십일 퍼센트밖에 안 됐거든요. 바다를 메워 활주로를 만드는 사석 매립 공정이 예상보다 훨씬 더뎠어요. 여기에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는 토사 붕괴로 작업자가 사망하는 중대재해까지 발생해서 공사가 이 개월간 전면 중단됐습니다. 공기 지연은 어쩔 수 없었던 거죠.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감사원이 밝혀낸 내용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여객 수요를 부풀렸다는 거예요. 연간 백칠만 명이 이용할 거라고 예측했는데 감사원이 현실적인 변수를 적용해 다시 계산하니까 오십오만 명 수준이 나왔습니다. 무려 사십구 퍼센트나 뻥튀기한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어요? 공항이 개항해도 운영 적자가 불보듯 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안전성 문제도 심각합니다. 비용 절감을 위해 활주로 길이를 천이백 미터로 설정했는데 감사원 시뮬레이션 결과 우천시 활주로가 젖으면 제동거리가 십오 퍼센트 증가해서 활주로 이탈 사고 위험이 매우 높다는 게 밝혀졌어요. 현직 조종사 스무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더니 구십오 퍼센트가 활주로 연장이 필요하다고 답했고 칠십 퍼센트는 현재 길이에서 이착륙하는 게 심리적 부담인다고 했습니다. 주민들은 이제 갈등 상황에 놓였습니다. 한쪽에서는 공항이라도 빨리 만들어야 한다, 오십 년을 기다렸다고 외치고, 다른 한쪽에서는 위험한 공항은 차라리 없는 게 낫다, 사고 나면 누가 책임지냐며 서명, 서명운동에 나섰어요. 정치권은요, 개항 시기를 앞당기겠다며 표심 잡기에만 급급합니다. 정작 중요한 안전성 확보 방안은 뒷전이에요. 설령 공항이 완공된다 해도 문제는 남습니다. 천이백 미터 활주로에서 이착륙 가능한 기종은 에이티 알칼신 칠이 같은 오십 인급 터보프롭 비행기뿐이거든요. 제트기는 못 뜹니다. 그런데 에이티아마에서 칠십이 도 만석으로 이륙하면 활주로가 부족할 수 있어서 승객 수를 줄여야 한다는 분석까지 나왔어요. 항공사 입장에서는 수익성이 떨어지는 거죠. 노선 유지가 가능할까요? 섬에어 같은 신생 항공사들이 취항 의사를 밝히고 있지만 재무적 안정성은 아직 검증되지 않았습니다.
오십 년을 기다린 꿈이 결국 희망 고문으로 끝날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섬 전체를 감싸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포항은 철강 다음으로 뭘 준비하고 있을까요? 이 차 전지 산업이었습니다. 에코프로 그룹이 블루밸리 산단에 이조 원을 투자해서 양극재 생산 생태계를 조성하겠다고 발표했어요. 정부도 포항을 기회발전 특구로 지정하며 세제 혜택을 줬고요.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들어 전기차 시장이 chasm, 즉 수요 정체에 빠지면서 에코프로의 투자 속도가 조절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내에 기대했던 대규모 고용 창출 효과가 지연되면서 철강에서 빠져나간 인력을 흡수하지 못하고 있어요. 현대제철에서 해고 통보를 받은 사십 대 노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배터리 공장에 취업하라고 하는데 이십 년 넘게 쇳물만 다뤄온 사람이 갑자기 화학 공정을 배울 수 있겠어요? 나이도 많은데 누가 뽑아주겠어요? 배터리 산업이 포항 경제의 확실히 대안이 되기까지는 예상보다 더 긴 보릿고개를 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보릿고개를 넘기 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포항을 떠날까요? 결국 지금 포항과 울릉도가 직면한 위기의 본질은 뭘까요? 단일 의존도입니다. 포항은 철강이라는 하나의 산업에, 울릉도는 해상교통이라는 하나의 접근성에 모든 걸 걸었어요. 그 하나가 무너지니까 도시 전체가 흔들리는 겁니다. 이 위기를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철강 구조조정은 피할 수 없는 흐름입니다. 정부는 퇴직 노동자들을 위한 전직 지원과 신산업 재배치 교육을 획기적으로 강화해야 해요. 둘째, 울릉공항은 서두르지 말고 안전성부터 확보해야 합니다. 활주로 연장 등 설계 변경이 필요하다면 추가 예산이 들더라도 해야 합니다. 불안한 공항은 오히려 관광객을 쫓아낼 뿐이니까요. 셋째, 울릉도 항로는 수익 노선이 아니라 국도의 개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여객선 공영제를 도입해서 날씨와 선사 사정에 구애받지 않는 안정적인 이동권을 보장해야 해요. 이천이십육 년은 동해안 경제 벨트가 소멸의 길로 가느냐, 회생의 발판을 마련하느냐가 결정냐가 결정되는 골든타임이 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잠깐만요. 이 이야기가 포항과 울릉도만의 문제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 곳곳에서 비슷한 붕괴가 진행되고 있어요. 철강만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몰락하고 있는 여덟 가지 업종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경로당, 한식당, 지상파 방송, 제조업, 명품시장, 그리고 여러분이 예상하지 못한 몇 가지 업종들까지 이 모든 몰락이 동시에 터져나오는지, 그 구조적 연결고리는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